월 오십도 아니고 연간 오십? 이거 가지고 애들 과자 까먹는.
It up, we gon' burn it down.
안녕하세요. 엠씨 Right Now입니다. 제가 한창 치아 교정 중이라 발음이 안 좋은데 그래도 여러분께 소식 알려드리고 싶어서 최대한 똑똑히 말해보겠습니다. 요즘 정치권에 기본소득이 화두가 되고 있죠. 기본소득은 간략하게 말하면 앞으로 사 차 산업이 진보함에 따라 로봇이 잡일부터 고도의 업무까지 수행하게 되는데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밥그릇을 로봇한테 뺏기게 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뭐 해먹고 살죠? 뭐 해먹고 살 게 없으니까 나라에서 월 얼마씩 주는 이런 기본소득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월 얼마씩 줘야 된다. 국민배당금 월 얼마씩 줘야 된다. 이거 먼저 주장한 정치인 우리나라에 있었잖아요. 몇십 년 전부터 국민배당금 월 얼마 줘야 된다 주장한 정치인 허경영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기본소득 레이스에 허경영만 빼놓고 니들만 달리는 게 말이 됩니까? 김종인, 이재명, 이낙연, 그리고 안철수. 아, 안철수님은 진짜 사업가로 탄탄대로 달리시면 되는데 왜 굳이 이렇게 꼽사리를 끼시는지. 아, 안철수님 의사도 하시고 안랩 기업도 성공적으로 꾸리시고 정치만 빼시면 완벽하신 분이 괜히 어줍잖게 나와서 박원순님께 서울시장 양보해, 문재인님께 대통령 양보해. 이 사람은 정치가 아니라 이제 성공한 기업가로서 자선사업도 했으면 한국의 빌 게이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말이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낙연 의원까지 뛰어들면서 여야 가릴 것 없이 기본소득 논의에 뛰어든다고 하죠. 기본소득 도입에 가장 적극적인 사람 이재명 경기도지사. 이거 당연한 거죠. 이재명 도지사 전에 뭐라 했습니까?
그 우리 허경영 선생을 제가 되게 존경하는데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다. 도둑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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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은 것이다. 이런 말이었어요. 진짜 백 퍼센트.
공개석상에서 총재님을 존경한다 하고 총재님의 명언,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이 멘트까지 인용했죠. 이재명이 총재님의 명언 그거 하나 때문에 존경한다고 했을까요? 사람을 명언 하나로 존경하기엔 쉽지 않습니다. 이재명은 분명 총재님의 삼삼 정책에 감명받고 허 총재님이 대단하다는 걸 깨달았을 텐데 대권 욕심 때문에 총재님의 공약만 가져다 쓰는 그런 형국이라 추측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재명한테 욕을 할 수는 없고요. 어, 사람이면 뭐 대통령 욕심 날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총재님이 지금보다 주목을 더욱 받게 되면 그때 이재명도 욕심 버리고 허 총재님 도와줄 수도 있는 거니까요. 좋게 좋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기본소득제에 대한 여론조사가 다 맞는 건 아니겠지만 우선 여기에선 찬성이 더 높게 나왔습니다. 국민들도 기본소득을 원하고 있어요. 문제는 재원 마련인데 총재님한테 재원 마련 방안 다 있는 거 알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문제의 답은 알고 풀이 방법을 모르니까 기본소득 해야 되는 건 아는데 재원 마련은 어떻게 하지? 구체적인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이재명 경기도지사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연간 오십만 원 지급하자 이러고 있는데 월 오십도 아니고 연간 오십? 이거 가지고 애들 과자값도 못해요. 국민배당금 월 백오십은 줘야 결혼도 하고 여행도 가고 빚도 갚고 여유롭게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국민배당금 재원은 어디에서 나오나? 이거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 내용 대부분은 공감하실 텐데 사람들이 교도소 폐지는 뭐냐 어리둥절 하시더라고요. 음, 교도소 폐지하면 범죄자들 길거리에 돌아다니게 냅두자는 거냐? 이러는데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모든 교도소를 폐지하는 게 아니라 강력 범죄자 가둘 교도소만 좀 냅두고 웬만한 범죄자들은 재산 비례 벌금형으로 하여 세금을 확충할 것이다. 교도소 폐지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재산 비례 벌금형이란 키워드입니다. 그냥 일반 벌금형이었다면 재벌들은 돈으로 때우자 하면서 범죄 막 저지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에 대한 대책으로 재산에 비례하여 벌금을 부과하겠다, 이 말입니다. 그럼 가난한 택배기사, 아, 택배기사가 가난하다고 직업 비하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난한 택배기사가 있고 재벌이 있으면 같은 신호 위반을 해도 택배기사는 벌금 오만 원, 재벌은 벌금 천만 원 때려봐요. 뭐 회사에서 갑질하거나 뇌물, 횡령 같은 범죄 저지르면 재산 비례로 벌금 한 몇십억 때려봐요. 아무리 돈 많은 사람이라도 범죄 막 지르지 못합니다. 만약에 살인같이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 한반도 면적의 몇 배가 되는 몽고 사막에 보내버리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보십시오. 살인을 해도 사형을 하는 경우가 잘 없고 교도소에서 밥 잘 먹여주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비이상적인 범죄들이 점점 늘어나는 겁니다. 일 저지르고 교도소에서 때우면 되니까 이런 일들 계속 생기는 거예요. 기사 보면 맨날 일 저질러 놓고 술 먹고 이성을 잃었다, 아무 생각이 안 난다, 정신질환이 있다 이러잖아요. 근데 만약에 범죄 일으키면 사막 한가운데 보내줘서 평생 죽을 때까지 나무 심는 노역을 하게 된다. 생각해봐요. 잃었던 이성도 저절로 생기고 갑자기 기억력 좋아지고 정신질환도 없어진다니까요. 왜냐? 범죄 일으키는 순간 자기가 떼는 걸 아니까요. 이러면 우리나라 강력 범죄율 제일 낮은 청정구역이 되는 겁니다. 여성분들은 더더욱 허경영 지지하셔야 돼요. 허경영 대통령 되면 밤거리 두려워질 필요 없어집니다. 이렇게 허경영은 문제에 대한 답과 해결 방법이 다 있죠. 이 재원 마련 방안대로 한다면 기본소득 충분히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될 게 허경영의 국민배당금은 기본소득보다 더 상위 개념이에요. 기본소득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니들 이 돈 없으면 생활 제대로 못할 테니까 우리가 줄게, 이런 어찌 보면 국민들 자존심 상하는 개념이고, 그와는 다르게 국민배당금은 뭡니까? 대한민국을 주식회사 형태로 두어서 우리 주식 투자하면 주주들한테 뭐 줍니까? 배당금 주잖아요. 혈세 단돈 한 푼이라도 아껴서 국민들이란 주주들한테 국민배당금을 주는 게 바로 허경영의 국민배당금이다, 이 말입니다. 당연히 받아야 될 권리를 받는 거니 이건 쪽팔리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우리가 누려야 되는 권리, 누리는 건데 지금 기득권들 거미줄처럼 서로서로 촘촘히 얽혀서 뒤로 다 닦아쓰고 보도블럭 갈아엎는데 낭비하고 우리들의 세금이 남용되고 있지 않습니까? 허경영은 이런 거 다 아껴서 우리들한테 나눠주겠다 이 말입니다. 이런 근본적인 혈세 낭비도 차단 못하면서 기본소득 얘기 꺼내고 있는 지금 정치인들은 그냥 허경영 좀 대통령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어차피 허경영 공약 다 따라할 거 그냥 허경영 대통령 시켜서 한 번에 다 실행해버리면 그거 되는 거 아닙니까? 정답은 허경영인데 정답만 애둘러서 피해가는 거 보면 참 깝깝합니다. 여러분, 아직 허경영의 진면목을 모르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저 나름 열심히 설명하였는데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해주시고 널리 알려주셔서 허경영을 아직 몰라 허우적거리고 계신 분들을 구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허경영을 먼저 알아본 여러분들은 구조대입니다. 아직 티비에 있는 게 전부인 줄 알고 여야 정당에만 목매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분들께 허경영을 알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곧 구조대입니다. 그리고 본자 스튜디오 채널에서 활동하시는 청년들은 저 이외엔 대부분이 자신의 본업을 뒤로하고 하늘궁 근처에 위치한 헬로우궁이라는 곳에서 자생하며 총재님께 월급 한 푼 안 받고 일하고 계십니다. 총재님의 지시 업무도 행하고 있고 총재님 어떻게든 한 명한테 더 알리려고 홍보 영상 만들고 총재님 알리는 것을 본업으로 삼은 자들인데 총재님 지지자 중에서도 헬로우궁 인원들을 음해하는 일이 있습니다. 아니 여당 야당의 들도 아니고 같은 지지자이면서 본업 제쳐두고 온 사람들 음해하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당신들은 집에서 출퇴근하는데 이분들은 집도 나와서 무보수 명예직에 표본을 벌써 행하고 계시는데 무슨 헛소문을 들었는지 무슨 자격으로 음해를 하시는 건지 이해가 안 갑니다. 부디 헛소문에 휘둘리지 마시고 본자 스튜디오 청년분들에게 소박한 응원 한 말씀이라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본자 스튜디오 후원 계좌 칠구칠구 십삼 오일팔칠오 카카오뱅크 홍석준, 소액이라도 괜찮습니다. 후원금은 본자 스튜디오 운영 및 영상 제작, 그리고 총재님 알리는 데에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헬로우궁 인원분들을 총재님께 돌러붙은 거머리 취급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번 사일오 총선 때 여기 헬로우궁 인원에서만 두 명이 출마하셨습니다. 자기 돈 들여서 출마까지 하신 분들에게 과연 그러한 돌을 던질 자격이 있는지, 만약에 자신이 음해하신 분에 속한다면 다시 한번 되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이버에 본자랜드 검색하시면 두 번째 사이트 여기에 총재님 관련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본자 스튜디오는 총재님 대한민국 이십 대 대통령 만들기 위해 쭉 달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엠씨 라인나우였습니다.